안녕하세요. 난사랑케이입니다. 실내 거실에서 식물 등 없이도 어, 호접란 꽃을 볼 수 있는 것은 자연으로 이렇게 키웁니다. 저희 집은 아무 것도 해주지 않고 저희들 그냥 사는 거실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둡죠? 그리고 지금 이제 해가 안 나면은 이렇게 거실 등, 엘이디 등, 이렇게 등을 켜줍니다. 이렇게 등을 켜주고 그냥 해가 나면 햇빛 따라서 아이들이 알아서 큽니다. 그래서 뭐 특별하게 안 해줘도 이 호접란은 사람 살기 좋은 곳이면 식물도 다 잘 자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호접란 꽃대가 올라왔을 때 이게 또 주의할 점, 이 꽃대가 이렇게 지금 자라서 이쪽 해를 보고 이렇게 벌써 나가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이 아이를 이렇게 화분을 막 돌려놓으면은 이 꽃대가 지 마음대로 꼬부라지고, 그래서 꽃대가 이렇게 나올 때는 햇빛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는 방향으로 그냥 가만 놔두세요. 자랄 때까지. 그러면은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자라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지주를 세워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꽃이 피기 시작하면 이제 내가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화분을 돌려놓고 그러는 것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다 해를 따라서 이렇게 창가 쪽으로 꽃대가 나갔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이 아이도 쌍대인데 여기 보시면 저 다 핵 쪽으로 이렇게 다 나갔어요. 저들이 알아서 이렇게 다 나갑니다. 저희가 뭐 이렇게 해주지 않고 해방향 따라서 꽃대가 다 이렇게 나가요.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방향으로 다 나가고 그러고 자랍니다. 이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이쪽 해쪽 방향으로 이렇게 다 나갔죠. 많이 자랐네요. 벌써 이렇게 자랐어요. 안에 따뜻한 데 들어오니까 아주 쑥쑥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집에 또 요새 자랑할 만한 아이는 이 아이는 레드 대륜인데 대륜이 왜 이렇게 작을까요? 요거 아주 작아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호접란들은 이렇게 큰데 이 아이는 이렇게 작아요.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꽃대가 이렇게 하나 나오고 있어요. 작은데 어떻게 이렇게 꽃대가 나오는가 하면 이 아이가 그 꽃대가 나오고 중간을 잘라줬을 때 거기에서 꽃이 안 나오고 고아가 나온 거를 띄어서 키워가지고 띄어서 이렇게 심어줬는데 이게 지금 삼 년 큰 거예요. 떡잎은 좀 떨어져 나갔고 삼 년 키운 건데 <laughs> 이렇게밖에 안 커요. 고아 키우기가 아주 힘드네요. 그래도 이게 삼 년 됐다고 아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꽃대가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아, 신기합니다. 고아 키워서 꽃 보는 거는 처음이에요. 이게 고아 띄어서 요 조그만해 요만한 거 이렇게 키워서 띄어놨더니 이렇게 고아까지 꽃대까지 이렇게 피워주고 있고, 이 아이도 이게 화이트 대륜인데 어우 세상에 올해는 쌍대를 이렇게 키우고 있네요. 아, 호접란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꽃대들이 쌍대가 나와가지고 따뜻하니까 아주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